자, 오늘은 여성분인데 이분을 볼 건데요. 요 작은 화면에서도 요 가운데가 잘 안 보이죠? 여기가 거의 뭐 맨들맨들해 보여요. 거의 잔머리도 없고 아마 이쪽 부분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자분들 중에. 그래서 이쪽에 모발 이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게 남자들처럼 여기 M자 부분 이쪽이 계속 올라가요. 근데 남자들처럼 완전히 맨들맨들해지는 게 아니라 숱이 계속 계속 줄어요. 점점 가느다래지고 그게 넓은 면적으로 자꾸자꾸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아마 라인쯤에서 이쪽은 빽빽하고 이쪽만 자꾸 비어 보이는 그런 상태였다가 그게 이제 자꾸 넓어지는 거예요, 뒤쪽으로. 그래서 이제 요 위에 정수리 부분 쪽도 다 빠지고 가느다래지고 하면 전형적인 여성 탈모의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사 개월 정도를 관리를 하셨는데, 여자분들은 남자들처럼 프로페시아라는 그 먹는 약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 뿌리는 뭐 미녹시딜, 뭐 먹는 거라고 해봐야 뭐 맥주 효모 뭐 이런 쪽으로 관리를 해야지, 아니면 요즘에는 가임기 여성이 아닌 상태에서는 뭐 여자분들한테 프로페시아를 처방하기도 한다고 하는 의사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병원 가서 의사와 상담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이분 같은 경우도 사 개월 동안 관리를 해서 잔머리가 조금 올라왔는데 사실 이렇다고 해갖고 여기가 많이 메꿔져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일부러 뭐 여기에 문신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런 정도의 효과라 그러면 그래도 효과가 좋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여기가 완전히 빽빽해지기는 어렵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빠지기 전에 관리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 빠지셨다고 하면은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토닉 바르기, 뭐 맥주 효모 같은 거 많이 드시고, 아니면 모발 이식을 하시거나. 그래도 이렇게 밴들밴들 해 보이는 것보단 이런 상태가 더 좋아 보이긴 하니까 모발 이식 하고 싶은 분들은 사실 모발 이식이 최고의 방법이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이렇게 토닉 바르고 맥주 효모 먹고 이런 쪽으로 관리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